스크린 퍼팅 하실 때 캐디 음성에서 오른쪽으로 3컵 보세요 하면 어떤 기준으로 퍼팅 방향 보시나요? 방법은 많죠? 빠른 공식으로 어디로 보낼지 빨리 결정하고 거리에 집중하는 게 퍼팅을 성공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 빠른 결정을 할 수 있는 퍼팅하는 법, 초급자용으로 쉽게 접근해 보겠습니다. 2컵, 3컵, 4컵, 5컵, 6컵, 7컵. 스크린 퍼팅 매트에서 퍼팅을 해봤습니다. 한 방향으로 퍼팅하는데 4m일 때 2컵, 6m일 때 3컵, 8m일 때 4컵, 10m일 때 5컵. 같은 방향이네요. 거리가 늘어날수록 컵수도 비례해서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2m 1컵, 4m 2컵, 6m 3컵, 8m 4컵, 10m 5컵, 12m 6컵, 14m 7컵. 퍼팅 공식에서는 같은 말이고 모두 같은 방향입니다. 2m 1컵, 4m 2컵, 6m 3컵, 8m 4컵, 10m 5컵, 12m 6컵이면 거리의 절반이 컵수라는 거 확인하셨죠? 그럼 퍼팅을 하는 위치와 방향만 아시면 되겠죠? 먼저 퍼팅하는 위치는 러프 왼쪽 끝 공 인식하는 곳과 공 나오는 것을 정중앙에 놓고 공을 보내는 방향은 짙은 녹색과 연한 녹색의 경계선 방향 절반을 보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다면 퍼팅 공식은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헷갈릴 수 있으니 머리 아프면 패스해 주시고 괜찮다면 다음 영상으로 갈게요. 여기서 잠깐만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TV의 선호 채널과 비슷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2컵, 4컵, 5컵, 6컵, 7컵, 8컵, 2m 2컵, 4m 4컵, 5m에 5컵, 6m에 6컵, 8m에 8컵, 10m에 10컵은 퍼팅하는 라이가 같습니다. 퍼팅 라인 이해하기 한 줄입니다. 어려우신가요? 컵수 나누기 거리는 1입니다. 1m에 1컵, 2m에 2컵, 4m에 4컵, 5m에 5컵, 6m에 6컵, 8m에 8컵, 10m에 10컵은 컵수 나누기 거리가 1입니다. 10컵. 앞에서 보신 것처럼 컵수 나누기 거리가 2분의 1입니다. 컵수 나누기 거리가 1, 4분의 3, 3분의 2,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5분의 1, 2 있습니다. 5분의 1 이상은 거의 똑바로입니다. 여기서 거리는 높이 즉 오르막 내리막을 계산하기 전 순수한 거리만을 말합니다. 공 보내는 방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공을 중앙에 놓고 컵수 나누기 거리가 2분의 1이면 연한색, 녹색 부분과 한 줄을 2등분하여 1지점으로 공을 보내면 2분의 1 지점입니다. 3분의 1은 한 줄을 3등분하여 1지점으로 공을 보내면 됩니다. 4분의 1은 한 줄을 4등분하여 1지점으로 공을 보내면 4분의 1입니다. 3분의 2는 한 줄을 3등분하여 2지점으로 공을 보내면 됩니다. 나머지도 응용 가능하시죠? 한 줄을 여기까지 이해하셨나요? 앞에서 보신 컵수 나누기 거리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4분의 1인 경우, 3분의 1인 경우, 2분의 1인 경우, 3분의 2인 경우, 4분의 3인 경우, 1인 경우가 있습니다. 1 이상 넘어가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1과 4분의 1인 경우, 1과 3분의 1인 경우 등등으로 응용하시면 됩니다.
공 보내는 방향에 의한 방향각을 알아보겠습니다. 4분의 1은 2도, 3분의 1은 3도, 2분의 1은 4도, 3분의 2는 5도, 4분의 3은 6도, 1은 8도입니다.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비슷하며 방향각을 꼭 외우실 필요는 없고 방향을 아시면 퍼팅 후 결과에 대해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방향각 전에 올린 2분의 1 공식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 쉽게 풀이하여 올려봤습니다. 나름대로 최대한 쉽게 하려 했는데 도움이 되셨는지요? 이것도 어려우시면요. 일단 퍼팅 컵수는 거리에 비례해서 변하는 것과 절반 2분의 1, 한 줄 1만 생각하시고요. 퍼팅 거리에 집중하세요. 스크린 초보에게는 거리 맞추는 것이 어렵습니다. 거기에 퍼팅 라인까지 계산하다 보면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퍼팅 컵수는 하시다 보면 나만의 요령이 생깁니다. 골프가 복잡하면 어려워집니다. 쉬운 골프 하셔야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스크린 퍼팅 편하게 하시고 즐거운 스크린 골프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곡괭이로 버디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